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 청주 시정 소식의 이하린입니다. 가을의 문턱에 접어드는 결실의 계절 9월입니다. 가을의 풍요로움과 넉넉함을 가족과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먼저 주요 시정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공예 비엔날레는 65년의 역사를 간직한 옛 청주 연초제조창에서 아트팩토리형 비엔날레로 개최됩니다. 유용지물이라는 주제로 9월 21일부터 10월 30일까지 열리는 이번 공예 비엔날레는 본 전시와 특별전시, 공모전, 초대국가 핀란드전, 공예체험 등 다양한 문화 행사가 펼쳐집니다. 세계 공예 디자인의 흐름과 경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본 전시에는 국내외 작가 190여 명이 참가하며 의자 걷다란 제목의 특별전에는 인류의 역사를 같이 하는 의자 400여 점이 선보입니다. 초대국가 핀란드전에는 150여 명의 개별 작가와 5개 대학, 2개 단체가 참가합니다. 2011 청주국제공예 비엔날레가 성공적으로 개최돼 세계 제1의 공예도시 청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내년도 청주시 업무계획은 시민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사업 위주로 계획이 수립될 전망입니다. 이를 위해 시는 이미 2012년 시민행정 수요조사를 통해 시민의 의견을 수렴했으며 내년도 업무계획에 반영하기 위한 새로운 시책 발굴 보고회를 갖기도 했습니다. 또 10월 중 시민단체 각계각층의 전문가 등 시민종합토론회를 개최하여 내년도 업무계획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는 확정된 업무계획에 대한 예산 반영과 함께 성과관리 시스템과 연계해 종전과는 다른 차별화된 업무계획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올해는 유달리 비가 많이 내려서 후텁지근한 여름 보내셨을 텐데요. 청주 시립도서관에서 9월 독서의 달을 맞아 다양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올해 제18회를 맞는 독서의 달 행사는 전국적인 독서 캠페인으로 9월 한 달간 청주시 권역별 도서관에서 다채롭게 진행됩니다. 주요 행사로 추천도서 목록 배포, 동극 인형극 공연, 그림책 원화 전시, 전통 탈 만들기 등이 있습니다. 또 권역별 도서관의 주제 특성화 프로그램, 멀티테라피 전시, 훼손 파손 도서 전시, 책사랑 신앙송회, 모범 및 다독 공로자 시상도 있습니다. 책 읽는 도시 청주를 만들어가는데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상습 교통정체 구간인 상당구 명암로 구법원 사거리 부근 도로가 확장됐습니다. 구법원 사거리와 이화 아파트 간 340m 구간을 왕복 2차선에서 4차선으로 넓히는 공사가 마무리돼 소통이 원활해졌습니다. 또 이 도로와 연계한 상당공원의 명암로 도로 개설 공사도 2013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상당공원에서 명암로에 이르는 구간까지 공사가 완료되면 고질적인 교통정체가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수학의 계절 9월을 맞아 청주시에서는 풍성한 행사와 공연이 다채롭게 진행됩니다. 육거리 종합시장을 비롯한 전통시장은 한가위를 맞아 경품권 응모 행사, 제수용품 할인 행사, 고객 참여 행사 등을 개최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은 전통시장으로 태어납니다. 청주랜드 관리사업소는 9월 10일부터 13일까지 어린이회관 광장에서 윷놀이, 투호 던지기, 팽이치기, 제기 만들기 등 전통놀이 민속체험 행사를 진행합니다. 특히 9월 11일엔 나를 닮은 송편 빚어보기 부스를 운영해 즐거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청주 예술의 전당 공연장에서는 가을 정취에 어울리는 다양한 장르의 명품 공연이 이어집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청주시 보건소는 의료 취약계층 가정을 방문해 건강을 보살펴주는 방문건강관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간호사로 구성된 방문건강관리사들이 만성질환으로 고생하는 저소득층 독거노인, 노인 부부 세대, 조손가정, 장애인을 정기적으로 가정 방문하며 건강관리를 하는 사업입니다. 관리 대상자는 동주민센터에서 의뢰된 의료 취약계층 주민과 시설 입소자이며 개인별 건강검진과 가족력 등을 조사해 건강 문제와 위험 요인을 파악한 후 등록합니다. 등록된 대상자들은 질환의 진행과 합병증이 최소화되도록 관리되고 정신건강을 위한 관리도 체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저희가 기초생활 수급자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방문을 해서 그분들의 건강 상태를 체크를 해드리고요. 또 필요한 도움의 손길이 있으면 보건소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그분들의 건강을 관리를 해드리고요.
앞으로도 시는 성실하고 체계적인 보건사업 추진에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청주시가 관내 경로당 469개소에 에어컨, TV, 냉장고 등을 보급해 찾고 싶은 안락한 경로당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달 말까지 205개소 경로당에 에어컨을 설치했으며 나머지 264개소 경로당엔 오는 10월 말까지 냉장고와 TV 등 경로당별로 필요한 제품을 보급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보급되는 제품은 기존 전자제품과는 달리 1등급 에너지 고효율 제품으로 전기요금이 많이 절약돼 경로당 운영비가 경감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시는 편안하고 유익한 경로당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청주시가 시민안전 확보를 위해 시내 일원 교통사고 위험지역에 교통신호등을 설치합니다. 탑동 명장사와 사천동 새터초등학교, 사직동 뉴캐슬 아파트 입구 등에 우선 설치됩니다. 이로써 도로 개설과 확장으로 횡단보도 이용에 위험을 느끼거나 학교 주변 어린이 보호구역 내 등하굣길에 교통사고 위험으로부터 안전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또 시내 일원 교통사고 위험지역에 신호등을 추가 설치해 안전한 거리를 만들어갈 방침입니다. 다음은 시민 편의 시책이나 새로운 제도 등을 중심으로 시민 여러분께서 알아두시면 편리한 사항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청주시는 시정 운영 방침을 웃음 주는 지역경제, 행복 주는 생활복지, 꿈을 여는 교육문화, 품격 높은 도시 환경, 함께하는 열린 행정으로 정하고 녹색수도 청주 실현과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로 우뚝 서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전국에서 가장 행복한 도시 청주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우리 함께 열심히 노력합시다.